이 형님도 웨링 법사네요. 왔다. 야, 이 형님도 피통 봐봐. <laughs> 야, 법사이신데도 불구하고 피통이 지금 11,300입니다. 자, 그러면 스펙을 또 간략하게만 보겠습니다. 자, 일단 피통이 11,374, 방어력 256방, 마방 351방에다가 SP가 91. 일단 요렇게 나오고요. 자, 장비 같은 경우에는 오지투, 오위장, 7 제로스 지팡이, 우그누스 흉가, 오흑센, 지식각반, 7돌장, 7 마나수정구, 7 견갑에 7 지식티. 근데 이 액세서리를 아직 보질 않았습니다만 첫 번째 페이지만 봤을 때는 이 정도 스펙이 나온다는 소리는 저기 뭐야, 몸이 엄청나게 지금 단단하신 그런 캐릭인 것 같거든요. 자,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 충육 보기, 그 다음에 충육 불기, 드벨, 도펠갱어, 추고방반쌍, 그 다음에 지식팔찌, 충육 방어팔찌, 이팔찌, 글루딘 저주, 그 다음에 이룬사룬, 육회복, 축오수옥, 그 다음에 사수정까지 일단 요렇게 들고 있고요. 자, 변신. 아, 일단은 전설 변신 4개. 이야, 이게 지금 신화도전이다 형님들. 아, 나 지금 전설도전인 줄 알았는데 맞다, 신화도전이었다. 야, 이따가 요거 신화도전 우리 본주님 거 야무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거기다가 영변 48개, 인형도 암대에다가 군터. 일단은 스펙이 진짜 짱짱합니다. 스킬카드, 서먼 가디언, 일단은 전스 6개, 전스 6개에다 중복도 있고, 영웅은 세이프 체인지 빼고 풀. 야, 스펙 진짜 좋네. 컬렉션도 잠깐 보면 INT 11개, Con 5개, DEX 4개, 그 다음에 방어력 22방, 피통 3840. 야, 봐봐. 피통이 진짜 많이 돼있는 캐릭이네. 피통이랑 방어력이 진짜 많이 돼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현황도 잠깐 보면은 48%. 거의 이제 법사다 보니까 이제 격수라든지 원거리 거 그냥 다 빼고 피통이라든지 여기다가 그냥 몰빵을 하셨네. 6시, 7시, 10시, 5시, 7시, 6시. 일단 요 정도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상세 정보도 잠깐만 보면은 이거 봐봐. <laughs> 엘릭서가 30개야. 엘릭서 30개. 엄청 많죠? 거기다가 마명 64. 마명도 높고 SP 91. 현재 요렇게 나옵니다. 야, 진짜 우리 본주님도 지금 딱 보니까 신화만 뜨면 지금 되는 상황이야. 그쵸 형님들? 야, 이게 떨린다. 또 신화도전인데. 자, 일단 뭐 인형이라든지 이런 데서 재물을 한번 찾아볼까요?
재물은 따로 없는 것 같고, 요거 하나 딱 가고 가보자고. 자, 영변도전을 제물로 한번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 제물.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진짜 나오면 됩니다. 진짜 나오면 돼요. 자, 우리 본주님도 일단 아직 신화 이력이 없습니다. 자, 오늘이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 변신 이력 마지막 날인데 성공해가지고 뭐 이력도 좋아가지고 나중에 TJ 쿠폰 나와서 뜨는 것도 베스트긴 하지만 그냥 여기서 한 큐에 이력 없이 깔끔하게 신화 변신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자, 결과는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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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정신 승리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베스트거든요? 여기서 이력 만들었잖아. 그리고 다음 주에 신화 변신 도전을 한 차례가 더 할 수 있잖아. 이게 가장 베스트긴 해. 다음 주에 신화 변신이 나와만 준다면은 전설 변신도 하나 공짜로 얻고 이게 가장 베스트거든. 여기서 만약에 신화 도전 한 방에 성공했으면 전설 변신을 하나 덜 가져가는 거야. 오, 야, 헤이 받으면 졸라 빠르네? 오, 씨. 웨링이 이렇게 빠른가? 네, 왕디스를 아니고 강디스에, 강디스. 우와, <laughs> 씨. 야, 이거 웨링 빨이냐? 아니면은 우리 본주님의 이런 스펙 빨이냐, 형님들? 방금 봤죠? 야, 이것도 완전 순삭으로 녹여버리는데? 와, 이게 진짜 이래가지고 법사는 summon이 진짜 짱이야, 형님들, 진짜. 그쵸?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다행히 무복 있다, 무복 있다. <laughs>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격수들이 혼자서 이제 뮴법사를 안 데리고 다니면 사냥이 거의 힘들거든요. 자, 우리 본주님 캐릭으로는 얼마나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예, 요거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잡아볼게요. 요번에 1대1. 자, 디스 크리티컬 터지고.
오, 법사가 이 정도면 진짜 빠르네. 진짜 빠르네. 세 마리한테 맞으면은 피가 조금 달긴 나네요. 세 마리한테는. 1대1로 이렇게 잡을 때는 그 오지보다는 제지 들어야 돼요. 제지의 그 크리티컬 썸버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제지가 훨씬 더 빨라요. 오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턴사냥이랑 광역사냥, 예, 그럴 때 이제 오지 쓰고, 보통은 이렇게 이썸이라든지 에카 뭐 이렇게 몸빵 좋은 예배당 이런 데서는 제지 쓰는 게 훨씬 더 빠르죠. 형님들, 우그누스가 제가 알기로는 대충 근대만 150 정도의 그 격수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간다라고 이제 알고 있거든요. 이 웨링은 어느 정도 됩니까, 형님들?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멘트 한 번만 해주세요, 형님들. 우그누스랑 웨링이랑 1대1 하면은 반피로 이긴대, 웨링이. 야, 그러면은 일단은 몸빵이 두 배는 좋다는 거네. 하긴 이게 그 89레벨이랑 90레벨의 그런 뭐랄까 격차를 생각을 해보면은, 원래는 이게 웨링이랑 그 발록이 나오기 전에는 다 같은 우구였잖아. 새옹지마를 summon으로 때려보자고요? 자, 웨링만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근데 공포가 너무 잘 걸려. 새옹지마 피는 안 달죠? 근데 공포가 진짜 잘 걸린다. 봐봐, 웨링 지금 반피 뺐잖아. 새옹지마 피 안 달았잖아. 이게 summon이 아프지는 않아. 아프진 않은데 이게 디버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그 좀 짜증나는 거거든요. 예, 사냥할 때. 자, 일단 뭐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자, 우리 본주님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TJ 쿠폰 때 꼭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